자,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드촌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바로 엑스게이트인데요. 자, 지금 이 엑스게이트 같은 경우는요, 장 초반에 지금 보시다시피 약 12.4%가량 크게 상승이 나왔었는데, 지금 외인들과 그리고 프로그램, 그리고 또 이제 기타 법인에서 좀 매도 물량들을 크게 추리를 하면서 좀 크게 눌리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0.41%가량 소폭 하락이 나오고 있는데, 자, 지금 이 엑스게이트 같은 경우 모두 다 아시겠지만, 이 최근에 좀 많이 뜨거웠죠. 지금 양자 컴퓨팅 관련된 내용들로 해가지고, 지금 상승들이 계속해서 좀 나오고 있는 모습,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지금 오늘 같은 경우는요. 전체적으로 시장 자체가 굉장히 좀안좋다 보니까 좀 같이 상승세가 이어가지 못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자 오히려 저는 이게 좀 기회지 않을까라는 게좀 기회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점, 점점점 많이 들어, 들고 있습니다. 자왜 그러냐면요. 지금 양자 컴퓨팅 같은 양자 암호 그리고 양자 컴퓨팅 관련된 종목들은요. 지금 미국 시장에서도 굉장히 좀 핫한 섹터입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전반적으로 엑스 a 이트 같은 경우는 좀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좀 여기서 좀잘크하셔야 되는 내용들이 뭐냐. 지금 양자 같은 경우는요. 사실 이제 불과 한 1년 전까지만 해도요. 아, 이거는 실현하기 진짜 오래 걸린다라고 하면서 10년이라는 시간이 걸릴 것이다라는 내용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근데 최근에 나오는 뉴스, 그리고 리프트를 보면요. 어떤 내용들이 나오고 있냐. 자, 이제 이 양자 컴퓨팅 관련돼가지고 손님들 현실화가 이제 가시화가 되고 있다라는 내용들이 나오면서 지금 많은 이제 투자자들이 이제 이 양자 컴퓨팅에 좀 투자를 계속해서 지속적인 모습을, 지속적으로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그러면서 이제 JP 모건에서 지금 거의 올인성 투자를 이 양자 컴퓨팅에다 하고 있다는 라 부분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2의 로봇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점점 들고 있습니다. 자, 사실 로봇 섹터 같은 경우, 로봇, 특히나 이 휴머노이드 로봇 같은 경우는요, 굉장히 3년 전까지만 해도 저평가를 받았어요, 전반적으로. 근데 결과는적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시결 진짜 길게 잡고 들어가다 보니까 지금 이 종목들 지금 미친 듯이 날뛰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양자 컴퓨팅 관련된 종목들도 지금 현재 AI 시대잖아요. 지금 AI 시대를 눈앞에 두고 자 그렇게 되면서 이양대 컴퓨팅 관련된 종목들도 이제 현실화가 되면서 더욱더 큰 상승세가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좀 시기화를 좀 길게 잡고 접근을 하시면 굉장히 좋을 만한 그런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우선 거두절미하고 블룸버 먼저 말씀드린다고 하면은 지금 이 엑스게이트 관련돼가지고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자 모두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정보고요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건데 자 일단 최근 들어서 이 엑스게이트 관련된 문의 문자들 굉장히 많이 남겨주시고 계시는 상황입니다 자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을 주는 분 중에 제정부를 좀 받아보시거나 또는 제 영상을 보시고 나서 수익실은 제대로 맛 보시고 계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지금 연락을 많이 주시고 계신데 자 사실 이 주식정보라는 게 별거 없습니다 모두 다 아시다시피 이 세력들의 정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이 세력정보 같은 경우는 개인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고급정보 중 하나죠 자 현재 이 엑스레이트 같은 경우는요 정말 다양한 이슈와 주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이슈들과 차트보다는 사실상 이 세력들의 움직임이 제일 중요하다 이 세력들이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올리고 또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내리느냐에 따라서 우리들의 수익률이 크게 좌주우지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그래 <laughs> 자 그러다 보니까 이 주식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 세력들 때문에 상당히 힘들어 하시고 답답해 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의도 증권가 인맥들과 그리고 아는 경제복지회까지 싹다총 동원을 해서 자 이러한 자료를 진짜 어렵게 좀 돈을 주고 좀 구해왔습니다 자 제가 먼저 해당 자료를 확인해본 결과 현재 이 엑스게이트 같은 경우는 정말 다양한 이슈와 뉴스들이 많이 나옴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시장이 밝혀져 있지 않은 굉장히 중요하고 강력한 호재들이 많이 나와 있었습니다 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 속 시원하게 영상에서 오픈을 해드리고 싶은데 엠바고가 걸려있는 굉장히 중요한 정보다 보니까 좀 조심스러운 상황인 건 맞는데요. 자 그래도 이번만큼 여러분들 큰 수익 제대로 맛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으니까요. 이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자 X계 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 번호로 이렇게 문자로 보내주시면 조금 더 빠르고 그리고 신속하게 정보를 드리겠지만 진짜 정보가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하더라도 이렇게 문자가 좀 보내시기 좀 꺼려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글 폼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전문가 초이의 무료, 무료입니다. 무료, 무료 주식 상담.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타이밍이 곧 수익입니다. 고민만 하지 말고 프로 무료 정보 받고 대박 나세요.라고 이렇게 적혀져 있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진짜 간단합니다. 진짜 그냥 딱 보시고 나서 필요하신 정보 뭐 필요하신지 뭐 실시간 주식 종목이 추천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첫 번째 그리고 급등 종목 좀 봐달라 하시는 분들. 두 번째 그리고 실시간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을 좀 진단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세 번째 그리고 맨 마지막이죠 자 실시간 100% 무료 송방 참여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 여기 보시면은 네 번째 이렇게 딱 클릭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은 이네 번째 무료 정보 소통방이 진짜 있는지 없는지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방입니다 자 지금 이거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주식 하시는데 조금 도움이 되시는 그런 정보들 그리고 좀 제가 보면서 상담받는 그런 종목들 말고도 좀 추천드리고 싶은 종목들 그리고 매수 타이밍 그리고 손절 타이밍 그리고 이제 뭐 모멘텀 그런 것들 싹다 정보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정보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이네 번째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두 번째 항목입니다 원하시는 히든 종목 남겨주시면은 집중 공략 해드리겠습니다 라오 이렇게 적혀있죠 뭐 삼성전자가 필요하시면은 삼성전자 이렇게 써 주신 다음에 다음 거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고 그리고 이세 번째 질문 주식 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필수 아니에요 선택입니다 저는 일단 기본 5년 이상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 5년이 없네요 자 일단 3년 이상 딱 클릭을 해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이제 연령대가 어느 정도 되냐 저는 30대 후반이니까 이제 30대 딱 클릭 자 그리고 이제 주식 투자 관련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합니다 진짜 내가 문자로 그리고 전화로 상담 받는 것보다 내가 1대1로 보고 그 다음에 한번 트레이더님과 상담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클릭하시면은 볼수 있다라는 점. 자 그리고 이제 연락 당 이렇게 끝나면 좋겠지만 자 연락을 제가 뭐 스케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스케줄마다 아니면 또 종목 어떤 종목도 진짜 확튄다 지금 빨리 들어가셔야 된다. 따로 연락을 드려야 되니 연락 받으실 번호 남겨주시면은 답변 드린다. 지금 위 핸드폰 번호 있죠? 제 번호거든요. 자, 010하고 2757에 그리고 918 하나 딱 적어놓고 나서 제출 클릭 한번 딱 해주면은 끝이다. 이 해당 구울품 링크는 더보기에 남겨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도움이 필요하신데 위에 핸드폰 번호로 연락 주기 좀 꺼려지신 분들은 이 구글 폼 이용하셔 가지고 도움 받으실 수있으니까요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글 폼으로 바로 딱딱딱 해당사항 체크하시고 나서 제출 한 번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초이가 종목 추천도 해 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실현 하시는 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2757-9181로 0목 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드 초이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 급등 상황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 말씀만 해주신다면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2757-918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100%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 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